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잠언 24장입니다. 우리가 다 인생이라는 집을 짓는 건축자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건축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부실시공, 날림공사를 하면 안 되겠죠. 오늘 말씀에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지식으로 말미암아 보배로 채워진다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집을 짓는 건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죠. 인생이라는 집을 짓는 말씀입니다. 지혜, 명철, 지식으로 인생의 집을 지어라. 그게 성실시공, 무량공사다라는 겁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마태복음 7장 24절로 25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인생집 건축 시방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우리 인생 집을 튼튼하게 짓는 공법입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봅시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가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에게 행하여 갚아주리라 하지 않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복수하거나 앙갚음하지 않는 사람, 누군가에게 앙심을 품지 않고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복수의 시대입니다. 드라마와 영화도 처절한 복수극이 인기를 끕니다. 한번 걸리기만 하면 가만 안 두겠다. 마음속에 한 칼을 품고 사는 세상입니다. 무섭습니다. 그것은 지혜와는 거리가 먼 모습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 품어야 할 생각이 전혀 아닙니다. 혹시 그런 마음이 있다면 속히 내려놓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 수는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해서 이렇게 살고 있나요? 우리가 행한 대로 갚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앙심, 복수심, 한 칼이라니요. 그건 아닙니다. 정말 아니죠.
그런 것들이 다 우리 천국길 방해하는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이고 인생 집을 부실공사하는 행위가 됩니다. 그거 다 후를 벗어버립시다. 그리고 산책하듯 소풍하듯 그렇게 천국 순례해야죠. 그래야 천국 가서 세상 소풍 아름다웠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